차은우가 피파도 한다고요? 아이, 뭔 소리예요. 참나, 또 그렇게 말씀하시면은 또 만족스럽구만. 뭘 한민관이야. 전술 설명해드릴게요. 아니 뭐 어떤 걸 해드려야 돼? 전술 설명. 공격 전개, 수비 방법, 뭐 크게 크게 그냥 두 개로 나눠가지고 뭘 다 해줘. 다 뭐 해줄 게 없어. 수비부터 해드릴게요. 일단 수비부터 좀 해드리면은, 수비 같은 경우에는 사실 4-2의 수비는 있잖아요. 여기부터 시작이라고 보면 돼요. 여기가 뚫리는 순간 여기가 비어요. 그럼 얘 둘 중에 한 명이 나가야 될 테고, 그럼 이 앞에가 비어. 그래서 4-2의 수비는 달려들으라는 게 아니고 기본적으로 자리를 지켜주면서 얘네 두 명이 수비를 기본적으로 잘 해줘야 돼요. 그래서 얘가 보통 얘가 한 여기 정도까지 올라오거든요. 그래서 사실 거의 4-2-4처럼 압박을 해주는 거야. 이렇게 네 명이서 지역 수비로. 여기서 1차 압박을 가해주고 얘네가 좀 무리할 때 여기서 2차 압박을 해주는 거예요. 얘네 두 명으로. 여기가 뚫렸을 때를 대비해서 얘네 두 명을 계속 컨트롤 해주는 게 중요한데, 수비를 하는 방법은 기본적인 틀은 이거예요. 기본적인 틀은 사이드는 사이드로 막고 중앙은 중앙으로 막아주는 게 기본 틀이에요. 여기부터가 여기 두 명을 갖다 던지면 안 돼요. 수비할 때 절대 갖다 던지는 순간 4-2는 수비할 수 없는 포메이션이 돼버려요. 1차 압박을 얘로 하고 2차 압박을 얘로 하는데, 만약에 2차 압박을 얘로 갔다? 그럼 여기 그냥 뚫려서 골 먹는 거야. 그래서 중앙은 중앙이 막고 사이드는 사이드가 막는다. 이게 기본적인 틀입니다. 이게 기본적인 틀. 수비는 중앙은 중앙이 막고 사이드는 사이드가 막는다. 4-2는 압박, 전방은 압박이야. 여기부터는 지역 수비예요. 그러니까 여기 두 명이 뚫렸을 때 여기 6명으로는 지역 수비가 들어가야 된다. 사이드가 한쪽을 왜 비냐면, 그게 이제 제 팀 전술에서 이제 제가 극복을 해낸, 4-2를 사람들이 안 쓰는 이유가 뭐냐면 반대편이 비어요. 여기가. 혹은 여기가 비어요. 그러니까 상대방이 이쪽으로 공격을 하잖아? 그러면은 4-2는 포메이션 특성상 여기가 비어요. 이거 때문에 골을 많이 먹었거든요. 중거리라던가 이런 걸 많이 먹어서 이거를 극복할 수 있었던 팀 전술이 선수 간격이에요. 사실 선수 간격이 넓으면 더 안 좋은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일단은 제 수비형 미드필더들이 안쪽으로 모여져 있는 거 보이죠? 안쪽으로 모여져 있는 이유가 뭐냐면은 상대방이 이쪽에서 공격하면 사이드는 사이드로 막겠지만 사이드에서 뒤로 올라왔다 가운데로 가는 거에 대부분 골을 먹거든요. 근데 이 상황이 되면은 얘가 이만큼을 가.
근데 사실 만약에 이거를 한 40몇 이렇게 30몇 뭐 40몇 이렇게 해놓잖아요. 얘가 이만큼 가면 얘도 이만큼을 가요. 얘가 여기가 있고 얘가 여기가 있어. 그래서 이곳이 비는 현상이 발생해서 여기서 중거리를 먹는다던가 아니면 패스 주고 패스 주고 뭐 골을 먹는다던가 이런 게 많이 생겨요. 근데 넓은 간격을 함으로써 얘가 일로 갔을 때 얘는 여기까지 가지 않는 거지. 여기를 지켜주는 거예요. 그래서 CDM을 만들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3명을. 그리고 하나 더, 얘가 일로 좁혔죠? 그럼 반대편이 비어야 되잖아요. 근데 얘가 넓은 간격이잖아요. 얘가 여기를 커버 쳐줘서 사실상 5백이 유지가 되는 거지. 그래서 제가 4-2를 쓰는데도 수비가 잘 되는 이유가 이거예요. 얘네가 기본 LAM, RAM 위치가 기본 여기거든요. 근데 얘네는 여기까지 내려와 주진 않아요. 사이드를 그렇게 많이 채워주지 않아. 대부분 한 여기 정도. 그래서 중앙 수비는 좀 더 쉬울 수 있는데 LAM, RAM을 쓰면 사이드 수비가 너무 어려워. 그리고 LAM, RAM 특징이 뭐냐면은 LM, RM은 여기까지 내려와 줘요. 포메이션 특성상. 근데 LM, RM은 미드필더잖아. 중립을 유지한단 말이야. 중립이 어디냐면 딱 여기 정도가 중립이거든요. 근데 LAM, RAM은 사실 공격형 미드필더잖아요. 그러면은 거의 섀도우 스트라이커 정도의 포지션, 그거보다 살짝 아래 포지션 잡는다는 건데 걔네는 기본 위치가 여기야. 그러면은 얘네는 내려올 생각이 거의 없어요. 항상 수비적을 건다 한들 여기까지 안 내려와요. 그래서 제가 LAM, RAM을 안 쓰는 이유가 그것 때문이에요. 수비하기가 너무 빡세요. 안 그래도 수비가 약한 투톱 포메이션이 LAM, RAM까지 쓴다? 너무 힘들어요. 너무. 사실 이거 67 이거 발견하기 전까지 저 여기서 중거리 개 많이 먹었어요. EACC 때도 여기서 중거리만 계속 먹었는데 이거를 발견하고 나서부터 제가 여기서 중거리를 안 먹었거든요. 이런 부분들 때문에 선수 간격이 높은 거예요. 뭐 요정. 그리고 수비할 때 개인 전술에서 요거 항상 수비 지원을 해줘야만 칸셀루가 여기까지 보통 내려와 있잖아요. 아니면 칸셀루가 중앙으로 좁혔을 때 반대편에서 오버랩 해오는, 또는 LMRM 4141 같은 경우에는 보통 뒤에서 침투를 하기 때문에 반대편 많이 비거든요. 그 자리를 얘가 커버 쳐줘서 반대편이 비는 일이 안 생겨요.
그래서 이거는 윙어는 무조건 엔간하면은 이거 넣어주는 게 좋아요. 기본 수비 지원은 안 내려올 때가 많아가지고 그래서 3-3 걸어놓은 이유도 그것 때문에. 근데 사실 3-3 이거 잘 되는지 안 되는지도 모르겠지만 뭐 여튼 저렇게 걸어주는 이유도 그것 때문에. C를 연타하는 게 아니고 C는 뭐냐면은 C 수비라는 거는 말 그대로 기다리는 수비예요. C를 누리면은 그 태클 반경이 넓어지는 거예요. 그러니까 C 수비 안 했을 때 수비 반경이 한 이 정도였다. 근데 C를 누르면은 이게 한 이 정도까지 늘어지는 거죠. 되게 얼마 아닌 건데도 이 정도면 꽤 큰 차이거든요. 상대방이 드리블 칠 것 같을 때는 C 눌러줬다가 상대방이 달릴 때는 같이 C 떼고 E 눌러줬다가 다시 상대방이 멈출 것 같으면 다시 C 눌러줬다가 이거를 사실 반복하는 게 이제 수비 방법이고, 상대방이 드리블 칠 것 같을 때는 C 눌러줬다가 상대방이 달릴 때는 같이 C 떼고 E 눌러줬다가 다시 상대방이 멈출 것 같으면 다시 C 눌러줬다가. 공격은 이제 기본적인 틀부터 좀 말씀드리면은 공격을 어떻게 하는지, 투톱을 쓰는 이유는 일단 여러분들이 좀 아셔야 될 게 뭐냐면은 피파2, 피파3, 피파4에서 가장 중요했던 게 뭔 줄 알아요? 특히 피파 9엔진 때, 피파3 9엔진 가장 중요했던 게 뭐냐면 사실 큐부스터가 아니에요. 큐부스터도 큐부스터를 쓸 수 있는 상황에 써야 좋은 거지 그냥 기술을 막 쓴다고 좋은 게 아니야. Body painting? Body painting도 상황에 맞게 썼어야지 막 쓴다고 좋은 게 아니었어요. 근데 그 상황이 뭐냐면은 이거예요. 이거는 아마 좀 게임 잘하시는 분들은 알 건데 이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줘야 돼요. 역삼각형. 근데 이걸 만들기 위해서 4231은 그걸 만들 수가 없어요. 4231은 만들 수야 있어. 근데 너무 오랜 시간이 걸려요, 이걸 만드는 데까지. 그래서 422 투톱을 쓰는 이유? 삼각형 잘 만들려고. 이거 만들려고. 그리고 이거를 내가 잘 만들 수 있는 이유? 공격 가담을 넣어놨기 때문에. 그래서 어떻게 되느냐, 공이 갔을 때 어떠한 한 명은 여기까지는 와줘요. 그러니까 이거를 위해서 저는 투톱을 하는 거예요. 이거를 왜냐면 제가 잘하는 게 뭐냐면 저는 내가 유리한 상황을 잘 이용해. 그럼 내가 유리한 상황을 만들었을 때 상대방한테 심리전을 잘 안 진다는 거예요. 그걸 이용하기 위해서 투톱을 쓰는 거죠. QS는 대부분 올리고 싶을 때 쓰죠. 올리고 싶을 때. 만약에 이런 상황이 나와요. 보통 얘가 공을 잡고 있어요. 여기다가 QS를 줬어요. 그쵸? QS 줬어. 그럼 얘가 어떻게 돼요? 올라가죠. 바로 얘는 얘한테 공을 줬어요. 그럼 이 상황에서 굴리트가 여기서 공을 잡겠죠. 그럼 완성이 되겠죠, 삼각형이. 그쵸? 이런 상황 때 쓰는 거예요. 무조건 QS 올리면 얘 여기가 있고 얘 여기가 있고 얘 여기가 있고 죄다 올라가서 뒤에가 없어. 그래서 주고받고 주고받고가 안 돼요. 막 골대 앞에서 존내 패스만 하다가 공 뺏겨서 역습당하고 이런 거지. 머릿속에 그려놔야 돼요. 내가 QS를 했을 때 얘가 어디로 침투할 거니까 그거를 이용해서 뭔가를 해야겠다가 완성이 됐을 때 QS를 하는 거지. 그냥 무조건 Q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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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버리면은 주고받고가 아니라 그냥 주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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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고가 돼서 그러면은 오히려 공격이 오히려 안 되는 상황이 나요. 공격 숫자만 많아지고. 공격 숫자는 필요할 때 늘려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맨날 말하는 게 slow slow quick quick이라고 하는 게 여기서 슬로우로 가다가 QS로 한 방에 퀵으로 올려야, 그래야 상대방이 약간 수비할 때 못 쫓아오게 되는 거지. 그게 일단 기본이에요. 공격의 기본. 삼각형을 만드는 게 이 포메이션의 기본이고, 그리고 얘 활용법을 알려드리면 일단 투톱이 기본적으로 크로스가 잘 돼요. 왜냐면은 투톱은 기본적으로 두 가지의 이제 공격 방법이 있는데, 얘는 이렇게, 얘는 이렇게, 이렇게 스위칭하는 크로스 방법이 있고요. 얘는 이쪽으로, 얘는 이쪽으로 뛰는 방법이 있어요. 만약에 스위칭하는 무빙이다? 그럼 에우제비오가 이쪽으로 뛰주고 호나우두가 이쪽으로 뛰어주면서 반대편으로 올려서 헤딩 먹는 그림이 나올 거고, 만약에 투톱인데 팀 전술에서 크로스를 낮춰놨다? 그러면은 얘는 이쪽으로 뛰고 얘는 이쪽으로 뛰어서 얘가 크로스를 반대편으로 올리는 그림이 나오겠죠. 그래서 그 투톱에서 제가 에딘 제코를 썼던 이유 중에 하나가 크로스를 잘 받아먹을 수 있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에우제비오를 썼던 거예요. 대신에 그쵸, 이 포메이션의 이제 최대 단점은 뭐냐면은 네드베드, 더브라위너 이런 선수들 못 써요. 무조건 중거리 슛 잘 되고 키 크고 몸싸움 세고 공격도 다 잘할 수 있는, 그러니까 만능인 선수가 여기 있어야 돼요. 그래서 이 만능인 선수들 두 명 넣어놓은 거고, 이게 기본이에요. 왜냐면은 얘가 더브라이너잖아요. 그럼 중원 싸움 100% 져요. 얘가 네드베드잖아요. 헤딩 못 따서 중원 싸움 져요. 키가 크고 몸싸움 세고 중거리도 때릴 수 있고 스피드도 적정한 애가, 그러니까 그냥 육각형 선수가 여기 있어야 돼요. 키 큰 육각형. 뭐 공격의 기본은 그래요. 그리고 얘네 둘, 그러니까 제가 보면은 개인 전술에 보면은 얘네 두 명을 사이드로 측면에 위치를 해놨잖아요. 그래서 제 전술에서 사실 사이드는 그냥 벌려주는 방법이에요. 4-2 전술에 어울리는 포지션별 선수들은 뭐냐면은